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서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을 하나님의 그 사역자로서 첫 번째 해야 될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분별하지 아니하면 세상의 영향이나 또 이방 종교의 영향이 강하기 때문에 말씀을 올바르게 진리 가운데 세워야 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이 당시에도 이방 종교의 영향 또는 유대교의 영향으로 인해서 신앙을 왜곡 또는 오염시킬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무엇인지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갖고서 말씀을 가르쳐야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5절 말씀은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어제 말씀이었는데요. 어제 말씀에서는 그 세 가지 예를 이야기할 때 군사, 즉 병사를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경기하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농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최선을 다함으로 부끄럽지 않았던 것처럼, 즉 하나님 앞에 귀한 사역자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람은 부끄러움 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6절 말씀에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 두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후메내와 빌레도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부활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부활은 다 지나가 버린 거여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이냐, 이 땅만 이야기하게 됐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오히려 그들은 진리를 분별하지 않고 악성 종양처럼 성도들을 오염시키는 그런 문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 교회에도 이런 악성 종양 같은 메시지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활개를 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 또 그것에 대한 묵상, 이런 것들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기보다는 누가 그러더라 또는 어느 모임에 가서 사람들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먼저 15절 말씀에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 위에 먼저 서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설교를 듣고 또는 메시지를 듣고 무조건 좋다가 아닙니다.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본래의 의도와 이 본문이 맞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크게 말씀하시는 구원의 경륜, 구원의 역사 속에서 진리와 즉 교리와 다르지 않는가, 이것을 분별할 정도의 신앙의 성숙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진리의 말씀에 견고히 섰을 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우연한 기회에 그 신천지 사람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사역했던 교회의 그 장로님 한 분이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좀 어려움이 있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재혼을 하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이제 사임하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유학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연락이 와서 몇 번을 만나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함께 생활하게 되신 분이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어디에서 말씀을 좀 전해달라 그래서 갔더니 말씀을 전하기는커녕 오히려 저를 놔두고 자기들끼리 짜고 치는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아멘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상한 것 같다라고 해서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이 따라왔길래 혹시 당신은 누굽니까? 도대체 이게 올바른 겁니까? 뭔가가 이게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좀 다릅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더랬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이단들 중에 이 신천지의 명단이 다 유포된 상황이어서 그걸 확인해 봤더니 신천지 사람이 맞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눴더니 많은 분들이 다녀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좀 뭔가 이상하고 찜찜해서 나왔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거짓에 대해서 잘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찜찜하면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뭔가 올바른 것 같지 않고 뭔가 인위적인 것 같고 이러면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옳고 그름을 분별할 만한 믿음 또 신앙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지식이라는 말을 신학이라고 하는 학문의 영역으로 만들어졌습니다만 기본적인 것은 성경을 바르게 깨닫고 성경을 통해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에 대한 알아감 또는 복음에 대한 알아감이 우리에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처럼 말씀드렸던 것이 덮어놓고 믿지 말고 펴놓고 믿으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드렸더랬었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무조건 목사님이나 누가 그러면 아멘 아멘만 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말을 해도 아멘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그냥 무턱대고 그렇게 감으로 인해서 신앙의 우매함으로 빠지고 있는 것이 오늘의 모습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우매함에 빠지지 말고 오히려 진리의 말씀을 분별할 정도로 신앙의 성숙도 또 신앙의 어떤 그 영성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지적인 측면도 온전히 세워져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1절 말씀에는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즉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일 만한 그릇이 각자 각자가 돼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귀하게 쓰실 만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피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먼저 22절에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그리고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여기선 청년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단순하게 성적인 욕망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자기 과시 또는 자기가 성공하고자 하는 욕망, 자기 내적에 무언가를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성공이라는 말은 좀 사라졌어야 되지 않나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목사들에게도 성공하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올바른 게 아니죠. 성공이라고 하는 말은 세상 속에서 어떤 경제적으로나 또는 어떤 지위에 올라가거나 이런 것을 성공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데 교회라는 곳에서는 그런 성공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그런 이야기를 쓰게 되죠. 그래서 교회를 좀 크게 담임을 하거나 이러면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공이 아니고요. 오히려 성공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종으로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말씀을 따라 온전히 살아가느냐, 이것이 성공이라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는 정욕을 피하라는 말은 교회를 통해서 또는 교회를 개척해서 교회를 세우면서 그리스도 교회로 세우느냐에 관심을 가져야지 어떤 자기의 세상적인 욕망, 자기의 성공의 욕망을 위해서 하는 것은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청년의 정욕이라는 말은 자기가 어떤 사람이 되고자 하거나 자기의 어떤 높아짐을 추구하는 그 모든 것을 욕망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바로 그것을 피하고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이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런 관점에서 신앙이 세워질 때 귀한 그릇, 깨끗한 그릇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정말 중요한 말씀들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자기의 지적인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무식한 변론, 즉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도 안 되게 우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우기고 그냥 무턱대고 그냥 하는 그런 것들을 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최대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을 잘 들어야 됩니다. 저도 종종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무엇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러면 설명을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면 설명이 절대 짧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이 저에게 목사님 저기 이단이죠. 저기 잘못됐죠. 라고 묻는 것은 이미 그 사람 안에는 이단이라고 정죄돼 놓고 그냥 정답만 yes만 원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런 요소가 있을 수 있지만 문제가 좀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이단이라고까지 보기는 어려운 요소들이 대체적으로 그렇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그 설명에 무엇이 옳고 무엇이 좀 약점이고 이렇게 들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많은 경우들은 그렇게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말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좀 더 깨어 있어야 될 필요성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서 주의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고 서야 됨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24절 말씀에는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즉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어떠해야 되느냐 하면 바로 다투는 일을 일삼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은 옳고 그름에서 정의를 세우는 것을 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일에 자기의 이익과 관련되어지면 다툼을 합니다. 그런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히려 진리를 지키는 면에서는 바르게 분별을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자기의 이익이나 또한 세상의 삶에서 어떤 그 크고 작은 다툼 이런 것들에 휘말리지 아니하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과 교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들이 있습니다. 온유하는 마음들입니다. 온유라는 말은 부드러운 마음이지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부드럽게 대합니다. 부드럽게 대한다는 말은 그 사람을 인정하고 배려하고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사회가 많은 분들이 배려하고 온유한 분들이 더 많습니다만 종종 그렇지 않은 일들 경우 때문에 눈살을 찌푸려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즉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만 배려받으려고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지요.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온유한 마음, 즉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긍휼하게 여기고 부드럽게 여기고 또 그들의 어떤 생각들과 여러 가지를 존중해 줄 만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져 가야 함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26절 말씀에는 그들로 깨어 마귀에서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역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들에게 온유한 마음과 어떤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품고 있으면 그들이 변화가 되어서 그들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로는 손해보고 양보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바보같이 사느냐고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혹시라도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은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은 수모를 당하든 조금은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서 구원하는 것, 사람이 구원받는 것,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주님이 쓰시는 그 귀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흠이 없는 정결한 모습으로 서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결한 그릇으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 자신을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되돌아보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되돌아보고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서가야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인격이 성숙해 갑니다. 또 성숙해 갈 뿐만 아니라 인격이 성숙해 간다는 것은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겁니다. 사람이 대하는 방식을 어떻게 합니까? 즉 그리스도와 같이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온유함으로 때로는 인내함으로 또는 절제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바로 그 인격이 성숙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쓰실 만한 그릇으로 여러분 성숙해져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모난 모습으로 살지 아니하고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귀한 그릇들 또 귀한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귀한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나의 절제와 훈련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분별할 정도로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면과 또한 지적인 면이 바르게 열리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내 모양이 금그릇 은그릇 아니어도 주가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내 모양이 그릇 그릇 아니어도 주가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정결한 그릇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날 다스리소서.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내 모양이 큰 그릇 아니어도 누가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귀한 그릇 되게 하소서. 정결한 그릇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날 사용하소서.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정결한 그릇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날 사용하소서. 주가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 정결한 그릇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날 사용하소서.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그릇 되게 하소서. 누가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원하네. 정결한 그릇 되게 하소서.